오늘 수업은 어, 그동안 계속 정비사업, 재개발 재건축을 비롯한 정비사업의 사업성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어, 일 회부터 쭉 해오고 있었어요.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이제 미동의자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좀 나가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오늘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저희 원래 정회원 대상의 수업이라 지금 계속해서 흘러가는 내용 중에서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공개된 시에서 갑자기 들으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죠, 앞에 내용들을. 근데 양해해 주시고, 오늘은 사업성 분석을 할 때 미동의자에 대한 판단을 좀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동의하는 사람이 있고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왜 나눠지는지에 대한 그분들의 생각, 물론 그냥 나는 그냥 무조건 재개발이 싫어 또는 재건축이 싫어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제가 다 사람들 만나보면 본인들의 어떤 이해관계에 의해서 재개발을 반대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난 이 동네가 좋아, 여기에 뭐 어릴 때 추억이 있어, 이런 건 다 제가 보기에는 뻥이고, 실제적으로는 내가 이걸 동의하면 얼마가 생기지? 미동의하면 얼마 손실보지? 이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뭐, 뭐 지금 뭐 개포에 가면은 고 전 박원순 서울시장께서 뭐 추억을 만든다고 해서 한 동을 그대로 살려놨잖아요. 예, 그게 뭔 짓거리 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재건축할 때 한 동을 아예 허물지 않고 그 추억거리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돈관계에 의해서 동의하고 미동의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동의 미동의에 대해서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제가 구체적으로 왜 반대하는지에 대한 숫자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현장 분석을 할 때 그때 이 숫자 분석을 해가지고 아, 이 사람은 반대할 거야, 이 사람은 찬성할 거야를 미리 검토를 해보고, 난 그 사람도 얼굴도 몰라요. 그 사람이 어떤 추억이 있는지도 모르고, 하지만 그냥, 그냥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집의 모양, 공시지가 또는 월세 구조 이런 거 보고 이 사람 반대하겠네, 찬성하겠네 라고 접근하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맞아요. 네, 그 이유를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 사람들의 생각이 다른 게 아니죠. 사실은 재산관계가 다른 거죠. 재산관계가 다른 것 중에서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반대하면 어떻게 그분들을 처리해 나가는지까지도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재개발의 미동의자라고 하면 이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잘 모르고 계신 게 뭐냐면, 이 미동의자라는 거를 그냥 반대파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근데 제가 현장에서 해보면 반대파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종류가 있냐면 나는 재개발이 싫어, 이런 반대파가 있고요. 또 하나 반대파는요, 나는 네가 추진하는 게 싫어, 이런 반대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냐면 내가 추진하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경쟁자가 되는 구조인데, 그분들은 반대라기보다는 추진 세력의 동력을 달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재개발 자체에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일반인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예요. 이 현금 청산자하고 반대하는 사람하고의 이걸 차이점을 잘 모르고 계세요. 미동의자와 현금 청산자는 다르다고 어 제가 앞에 수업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었죠. 왜 다르죠? 미동의자는, 미동의자는 말 그대로 동의하지 않아서 재개발 사업에 반대하는 사람인 거고, 현금 청산자는 그래서 현금 청산이 되는 사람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분양 대상에서 제외돼서 현금 청산되는 사람도 있어요. 이 사람은 조합원이 되기를 위해서 동의도 하고 심지어는 재개발을 갈구도 해. 하고 싶어. 하지만 분양 대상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현금 청산자로 가서 나중에 가서 어쩔 수 없이 미동의로 가는 이런 사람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재개발 사업이 여러 이해관계가 있는데 막연하게 반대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분양 대상에서 제외된 자들도 현금 청산자로 갈 수밖에 없고 그래서 미동의자로 가는 경우가 있지만, 이거는 앞에서 얘기하는 나는 재개발에 찬성하면 돈을 못 벌 것 같아? 그래서 반대하는 사람하고는 결이 다르다는 거예요. 네, 느낌이 다른 거예요. 분양 대상에서 제외된 자가 아주 명확하게 요즘에 많이 알려진 게 뭐가 있죠? 뭐가 있냐면 신축물건, 권리산정 기준에서 벗어난, 예, 그래서 감정평가 금액은 오억이 나왔어도 분양 대상자에서 제외되면서 현금으로 보상받는 사람이 된 것이고, 조합원으로 들어가서 아파트를 받기 위한 아파트 배정 기준으로 해서의 감정평가 금액 오억은 영 되는 사람들. 예, 이 사람, 사람들은 재개발을 갈구하는 사람들이죠. 예, 희망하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이, 사람, 이 사람들은 갈구하고 희망하는 사람들이지만 어쩔 수 없이 현금 청산자로 분류가 되면 그런 사람들은 미동의자 하겠죠. 하지만 미동의를 해서 그 현장이 재개발이 해제가 되거나 권리산정 기준일이 지워지면 이 사람들은 다시 재개발에 동의할 가능성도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동의자 수를 계산할 때 이 사람은 끝까지 골수분자다. 반대할 사람들이다. 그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추진하는 사람 입장에서. 참고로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렸었죠. 제가 재개발을 배우기 시작한 게 저는 반대파에서 시작을 했다고. 예. 예. 반대파에서 시작을 해보니까 저기 조합장이 엄청 해먹은 것 같아. 어, 그래서 제가 그럼 나는 어떻게 해먹지? 라고 해서 제가 다른 조합을 추진한 거고, 그래서 제가 겹치기로 한 이 년 정도, 이, 삼 년 정도를 이쪽에서는 조합의 임원으로서 일을 하고 이쪽에서는 미동의자 반대파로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경험을 제가 동시에 한번 해봤었는데 제 머릿속에 헷갈릴 때가 많아요. 이 반대할 때랑 동의할 때랑 주장하는 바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래서 미동의자라는 개념이 이제 분양 대상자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반대하는 사람과 그게 아니고 어, 순수하게 반대하는 사람의 좀 결이 다르다. 그럼 이제 분양 대상에서 제외된 자가 아니고 진짜 순수하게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럼 왜 반대하느냐에 대한 제가 논리 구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건 참 억지로 만들어 본 거기도 해요. 근데 제가 이게 만들어 보니까 와, 이게 느끼는 체감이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요. 제가 이제 두 명을 한번 가정해 본 거예요. 아주 작은 사람, 감정평가 금액이 일억 나온 사람, 아니, 천만 원 나온 사람과 오억 나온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어떻게 바라볼까, 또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어떻게 바라볼까를 한번 생각을 해본 거예요. 예. 이거를 어떻게 바라볼까를 사실 어, 우스갯 얘기로는 아, 나 저 사람이 미워 이러지만 사실 다 돈 얘기잖아요. 현장에서 친하게 지냈다가 이제 재개발 된다고 하니까 뭐, 너는 왜 찬성하니 나는 왜 반대해 뭐 이런 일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내막은 사실상 돈 얘기예요. 이 그 둘을 바라보는 돈 얘기를 한번 제가 본 거예요. 권리가액이 감정평가 금액의 합계 금액이 권리가액이라고 했죠. 권리가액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 감정평가 금액 곱하기 비율 권리가액 아닌 거는 제가 수업 중에 몇 번 말씀드렸어요. 감정평가 금액이 권리가액으로 가는 거고, 권리가액에서 제외되는 금액이 빠지는 게 물딱지 뭐 이런 것들 빠지는 거고, 그 권리가액이 이제 비례율 곱해지면 그게 이제 분양기준가액으로 가는 거죠. 예, 우리가 전 시간에 제 수업 들으신 분들은 많이 배웠죠. 그 분양기준가액이 똑같이 천만 원 오억이 됐다면 조합 분양가가 칠억이면 그러면 인근 지역 시세가 만약에 십억이다. 그럼 요 차이점이 결국은 조합원들이 각자 생각하는 어 이거 내 웃돈 먹을 수 있겠네라고 하는 이 프리미엄인 거죠. 그래서 요 프리미엄이 재개발되었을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라고 머릿속에 생각하고 계실 거라고요. 물론 이거는 사람들마다 다 생각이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이 현장이 삼억 정도 내가 공짜로 먹겠구나, 재개발 동의하면. 근데 어떤 사람은 아, 나 오억 먹겠네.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기대치는 대략적으로 요 인근 지역의 시세에 따라서 느껴지는 느낌이 내가 꽁돈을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죠? 그런데 이 앞에 있는 이 사람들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분양기준에 따라 내 조합 분양가를 뺀 돈이 추가 부담금에 잡히니까 결국은 어, 내 만약에 이 물건을 그냥 내가 그냥 감정평가금액 그대로 판다면, 판다면, 판다면 총 부담금은 요 돈과 요 두 돈을 합한 요 돈이 이제 총 부담금액으로 잡히게 되는 거고, 그죠?
요 총 부담금 잡히게 되는 건데, 사실상 요 부담금 중에서 요 추가 부담금, 청산금은 내야 될 돈이니까 내 순수한 권리는 내가 기대하는 이 앞에 삼억하고 그 다음에 내 권리가액 천만 원이 실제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재산에 대한 엄밀하게 말하면 내 가치라고 판단하고 있을 거라고요. 내 소유권자들은. 이 사람은 그러면 삼억 천이라는 가치를 판단하고 있을 거고, 이 사람은 팔억이라는 가치를 판단하고 있을 거라고요. 이게 어떻게 느껴지는 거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 보시면 나는 내 권리가액이 천만 원인 사람인데 나는 삼억 천이라고 하는 내 권리가 좀 더 늘어났다라고 하는 인식을 갖게 될 거죠. 그러면 얼마가 늘어났다고 생각하냐면 삼천 퍼센트가 늘어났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아, 그러면 이 사람은 내 재산 가치가 천만 원짜리인데 그런데 재개발이 돼? 그럼 내 값어치가 삼천 퍼센트 늘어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얼마가 늘어나느냐? 내 재산 가치는 오억이었는데 팔억이 됐으니까 육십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예요. 상대적인 빈곤감이 생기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역으로 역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어떻게 계산해 보냐면 이렇게 계산해 보는 거예요. 제가 별의별 생각을 다 해보는 거죠. 이 사람이 기대치를 이거라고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이 사람이 기대치를 이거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느끼는 금액이 차이가 커요. 그죠? 천만 원짜리 사람은 아, 나 일억 팔천 되겠네 이렇게 느껴지는 거고요. 오억 가진 사람은 구십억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배고픈 건 참아도 예, 배 아픈 건 못 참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이 사람이 좋아할 일이 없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잖아요. 오억짜리가 구십억 되는 일이 있어요? 재개발에서? 없어요. 이 없는 이유는 제가 뒷부분에 다시 보여드릴 테지만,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은 찬성을 해요. 찬성을 할 때 이 사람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난 돈 보고 찬성한 게 아니다. 네, 난 그냥 지역 발전을 위해서 찬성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이 사람은 또 반대할 때, 야, 나 배 아파서 반대하는 거 아니야. 난 여기 추억이 있어. 이렇게 <laughs> 반대하는 거죠. 예. 그런데 이거를요, 더 깊게 생각을 해보면 제가 어떻게 계산했냐면, 내 값어치를 감정평가 금액에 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프리미엄을 더 높게 계산하면요, 더 커져요. 이, 이 느끼는 느낌들은.
어마어마하게 커져요. 그래서 한남동에 감정평가 금액 천만 원짜리가 지금 십억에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한남, 한남동의 감정평가 금액 십억짜리가 백억에 거래되지 않는다고. <laughs> 그 논리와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반대하는 사람의 사람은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재산의 권리구조의 차이에 의한 것이지 뭐 추억이나 또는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현장을 분석해 들어갈 때 이 현장은 반대할 사람이 몇 명일 것 같다, 이 현장은 찬성이 몇 명일 것 같다를 얼굴도 안 보고 다 판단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이 내용인 거예요. 그러면 그 반대하는 사람은 이제 어떻게 처리할 거냐의 문제로 갈 건데, 이때 처리할 거에 대한 문제가 모든 법은 다 똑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협의 매수해라. 심지어는 엘에이치마저도, 국가마저도. 이게 제일 첫 단계예요. 두 번째는 협의 매수해도 안 되면은 두 번째 방법으로 뭘 얘기하고 있냐면 매도 청구나 토지 수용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매도 청구는 민사적 판단이에요. 판결이에요. 판결. 일 심, 이 심, 삼 심 다 가야 되는 그런, 그런 판결이에요. 근데 토지 수용은 그게 아니에요.